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irtieth of June twenty twenty-two, Thursday. Now twelve twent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엘에스, 엘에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 보시는 중에 한 분이 이제 물어보셨는데요. 가격은 육만 오천사백 원, 영 점 일오 퍼센트 떨어졌고요. 오늘 떨어지고 있고, 지금 이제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오만 원에서 육만 원 구천 원까지 쭉 올랐다가 다시 좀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고요. 오십이 주 최고점은 칠만 삼천구백 원, 최저점은 사만 칠천이백오십 원. 어, 십 년치 주가 흐름을 저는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데요. 보면은 전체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양은 아니고 이렇게 그냥 진동폭이 막 지그재그로 큰 폭인데, 최고 좋았을 땐 구만 구천 원, 최저점은 이만 육천 원인데 아마 단기 바닥은 한 사만 오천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만 육천 원 두 번 떨어졌을 때는 아주 큰 위기가 왔을 때였었고, 코로나 위기가 왔을 때 한번 이만 육천 원까지 떨어졌었고, 그 다음에 아마 미국발 금융위기 왔을 때 이만 육천 원 이렇게 두 번 떨어졌었는데, 아마 어, 그런 대형 위기가 오지 않은다면은 한 사만 오천 원 선이 바닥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음, 지금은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미래 성장 동력은 괜찮습니다. 어, 시총은 이조 천오십구억, 외국인 지분은 십사 점 일일 퍼센트고요. 매출을 보면 이천이십 년에 어, 십조 사천, 사천사백사십삼억, 어, 작년에 십삼조 팔백구십일억, 매출이 꽤 늘었습니다. 올해도 십오조 구천이백이십팔억, 그래서 매출이 매년 삼 조에서 이 조 정도씩 느니까, 어, 이 조에서 삼 조씩 느니까 괜찮은 거죠. 영업이익도 이천이십 년에 사천백구십이억, 이천이십일 년에 오천팔백삼십칠억, 올해는 육천구백십칠억. 그래서 영업이익이 아주 높지는 않습니다. 아주 낮지도 않고 사 퍼센트 정도, 평균 정도라고 보겠어요. 상장사 어, 사 퍼센트대에서 움직이고 있고, 부채 비율은 백육십팔 점 공오. 사실은 엘에스가 조금, 음, 그 이렇게 재정적으로 부침을 겪기도 했는데요. 지금은 그래도 뭐 상태 괜찮습니다. 천구백육십이 년에 한국 케이블 공업 주식회사를 시작해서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유가증권에 상장이 됐으니까, 어, 회사 설립된 지는 한 육십 년 정도 됐고요. 어, 상장된 지는 한 사십오 년, 육 년 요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, 어, 지금은 배당 수입하고 브랜드 이제 로열티 수입이 있죠. 그래서, 어, 그 엘에스 전선, 엘에스 일렉트릭, 엘에스 엠트론 뭐 이런 회사들이 쭉 있고요. 지금 구자은 엘에스 회장이 있는데 신성장 동력이 좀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어요. 기존의 회사들은 전기, 전력, 소재, 여기 이제 캐시 카우죠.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은 에이아이, 빅데이터, 아이오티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사월 달에 엘에스 이링크라고 이 원하고 공동 투자를 했고요. 오월 달에는 엘에스 이브이 코리아 군포시를 준공을 했고, 어찌됐든 어, 전기차 쪽으로 강하게 드라이브를 좀 어, 거는 모양새고요. 최근 엘에스 충전용 케이블이라고 그래서 그 이제 전기차 충전할 때 좀 너무 열이 많이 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기술의 특허 출원을 했고요. 전체적으로 보면 어, 앞으로 전기차가 점점 많아지게 되면서 좀 어, 주가가 탄력을 받을 수는 있을 거는 같은데, 어찌됐든 최근에 좀 물론 조정을 받고 있지만 최근에 좀 많이 올랐거든요. 그래서 당분간은 어, 조금 조정이 이어지지 않을까. 근데 어, 지금 실적도 좋아지고 있고 미래 성장 동력도 괜찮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보면 어, 뭐 전망이 나쁘지는 않다고 보고요. 어, 일단은 한 일 차 목표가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선 놓고 보고 한 육 개월 정도 놓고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선 보고 들어가면, 뭐 근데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주 큰 수익률을 기대하기는 어렵고, 다만 음, 미래 성장 동력 어느 정도 있으니까 분할 매수로 좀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고요. 어, 지금 엘에스전선 같은 경우가 어, 수주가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. 지금 이천십구 년에 수주 잔고가 일조 구천억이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말에, 작년 말이죠, 이조 사천백억 정도 됐었고, 올해 일 분기에 이조 오천팔백억 정도 되니까 꾸준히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고, 어, 지금 이천이십 년에 미국, 네덜란드 이런 데서 대형 프로젝트를 좀 수주를 했고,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이십 년에 완도하고 제주도에 에, 해상 케이블 그쪽으로 해저 케이블 했는데, 에, 그리고 이제 대만, 네덜란드, 북미 쪽에 계속 좀 하고 있고요. 우리나라에서 해저 케이블 지금 만들어낼 수 있는 거는 엘에스전선이 유일하고, 세계적으로 볼 때도 네 개 업체가 과점을 하고 있는데, 프랑스의 넥상스, 그다음에 이탈리아의 프리즈미안, 그다음에 일본의 에, 스미토모, 어, 요렇게 네 개 업체, 그리고 엘에스전선 이렇게 네 개 업체가 과점하고 있는데, 이게 해상 풍력이 많아지면서 해저 케이블이 계속 많이 예, 필요하다고 해서 요런 쪽으로 앞으로 발전이 계속 될 것 같고요. 어, 지금 덴마크나 캐나다 쪽에서도 추가 수주가 나올 예정이고, 어, 그래서 어찌됐든 엘에스 크게 보면 엘에스전선의 그 해저 케이블 쪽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아이, 빅테크, 아이오티 요런 쪽으로 앞으로 실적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전체적으로 좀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최근에 좀 많이 올랐었다는 거, 그런 점을 감안을 하셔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전기차 관련 저도 이제 지금 기아 이브이식스 어, 좀 그 최상위 모델 요거를 구입하려고, 제 차가 이제 한 이십 년 탔기 때문에 아마, 어, 법인 이름으로 아마 지금 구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, 에, 차 무광으로 해갖고 꽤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전기차 충전하는 걸 요즘 좀 어, 최근에 아는 지인이 전기차를 사서 보는데, 와, 그 충전하는 데가 되게 여러 개고 굉장히 여러 단체에서 하고 있어서 굉장히 좀 복잡하더라고요, 나름대로. 그래서 어, 엘지 오차 저희 여기 있는 데는 한국전력 건데 한국전력 앱에 가입하거나 그 카드를 발급받아서 그쪽에 가입을 하면 되도록 하는데, 에, 어찌됐든 뭐 그래도 어, 저 정도 젊은 사람까지는 괜찮은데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야, 요거 좀 어, 전기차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, 사기가. 근데 요즘 기름값이나 뭐 이런 게 워낙 많이 오르기도 하고 앞으로 친환경을 생각해서도 그렇고 전기차 구입 앞으로 만약에 지금 사서 오 년 십 년 뒤에 팔 거를 생각을 하면 지금 물론 어, 화재 때 뭐 좀 안 꺼지는 문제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도 있지만 전기차 구매를 한번 적극적으로 생각해 볼 만한 타이밍은 아닐까. 저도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아, 전기차를 사더라도 이번에 바꿀 때는 제가 일단은 어, 가솔린 차로 바꾸고 그 다음 바꿀 때를 전기차로 했는데 일 년 사이에 여러 가지 변화가 있으면서 확 달라져서 어, 지금은 전기차 구매를 적극적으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